감정이입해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뭐 별거 있겠습니까? 그래도 궁금은 하네요.
주문 현황 실시간으로 알려주시고요. 시작합시다.
피티쌤, 이러지 마세요.
단백질과 탄수화물과 지방의 이름으로 명하노니
저 진짜, 저 진짜 격리당할 때 운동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.
도대체 며칠간 나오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?
집에서 막 홈트하고 저 배달 음식도 하나도 안 시켜 먹고
이 닭가슴살이 왜 아직도 너의 집에서 남아도는 것이냐?
닭가슴살 진짜 열심히 먹었어요. 피티쌤, 피티쌤.
하늘에 계신 아버지여, 백 그램에 백십 칼로리밖에 되지 않는 이 닭가슴살을 내려주신 수많은 닭가슴살의 아버지인 닭들에게 감사를 표하나이다. 먹고 있는 이 선량한 아이에게 부디 근성장을 할 수 있는 여러 몸무게를 들어주시는 수많은 조상님들에게 경의를 표하나이다. 분들의 그 수많은 기도와 수많은 노력들이 이 아이의 근성 먹는 단백질마다 몸의 합성이 잘 되어서 부디 축복을 내려주시게 해주시옵소서.
너희들이 미웠다. 너희들이 미웠다. 나 빼고 다 처먹는 너희들이 미웠다.
아멘. 하늘에게 근성장이 더더욱 빠르게 이루어지게 해주시옵소서.
오, 야마테요. 그만 둬, 그만 둬.
신 수많은 닭가슴살의 아버지인 치킨들이시여, 그 지금 랭킹닭컴
멈춰란 말이다. 돈까스, 족발, 배달시켰구나. 아, 족발. 내 사랑 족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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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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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가서 전에 여긴 아무것도 없었다고. 나는 아무것도 먹지 않은 거야. 닭가슴살만 먹은 거라고. 도망가. 도망가라고. 헝, 헝, 헝. 내가 보고 싶었잖아.